하나님, 나의 자녀들을 오늘도 축복합니다. 시편 34장 8절 9절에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라고 오늘 주신 말씀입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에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자녀들이 오늘도 주님 은혜 가운데서 선하심을 맛볼 수 있게 해주시고 하나님 안에서 늘 피하는 복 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또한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자녀들에게 늘 주님을 경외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을 주시니 감사드리고, 주님을 경외할 때에 부족함이 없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 은혜 가운데서 나의 자녀들이 이러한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귀한 날 되게 해주시리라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